I lost myself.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I waited still for a glimmer to arrive.
자, 사진학개론 사진전 조찬희님의 꿈. 굉장히 아름다운 사진부터 시작이 되네요. 스케이트장을 바라보는 아이의 꿈. 피겨 스케이팅 하는 그런 복장처럼 화려한 옷을 입고 있어서 더 꿈이라는 느낌이 잘 전달됩니다. 링크를 한참 바라보면서 구경하는 어떤 아이의 모습이 그냥 꿈을 꾸는 것처럼 느껴졌네요. 조찬희님의 딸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 뒷모습이군요. 물론 촬영 허가를 받았겠죠. 혹은 촬영하고 나서 양해를 구했던가. 오늘은 오랜만에 무거운 이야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민규님 2007년 서울 지하철의 모습인데 출근길 온갖 군상 해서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비교했는데 글쎄요. 댓글이 30개나 달렸어요. 논란의 소지가 있는 사진이죠. 이 사람들에게 다 허락을 받았을까요? 혹은 이제 street photographer, candid camera에 대한 이제 논란은 항상 있어요. 그 순간을 포착하고 갑자기 벌어진 그 일을 어떻게 허락을 받고 찍느냐. 허락을 받게 되면 그 모습은 이미 날아가고 다시는 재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street photographer를 이제 무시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사진작가가 아니다. 그런 거랑 비슷해요. 파인 아트를 하는 공연장에서 파인 아트를 하는 음악가가 거리에서 노래 부르는 분들을 무시하거나 스튜디오 촬영을 주로 하는 꽃사진도 스튜디오로 꺾어와 가지고 찍는 분들이 있고 반드시 반드시 꺾어와서 찍어야 되지 현장에서 안 찍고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가장 좋은 조건에서 자기가 원하는 조명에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길거리 음악하는 분들, 길거리 예술하는 분들, 길거리 사진하는 분들에 대한 이제 비판도 있고 오해도 있고 또 논쟁도 있어요. 그리고 초상권, 이 경우는 얼굴이 아니지만 얼굴이 아닌 뒷모습도 초상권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신체의 일부에도 초상권이 있어요. 얼굴만 안 나오면 된다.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 기준을 뭐라고 할 거냐? 그건 법적으로 정확하지 않아요. 뭐 판례를 뒤져봐야 되고 계속해서 새로운 새로운 판례가 나오기 때문에 100% 정확한 규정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굉장히 짧아요. 다른 법에 비해서 이 초상권은 얼마 되지가 않았어요.
장영수님이 이런 솔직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도 걸어가는 사람의 발과 그림자가 같이 담기는 사진을 가끔 찍습니다. 전철에서 앉아있는 모습이 그 사람의 성격까지 보이는 것 같아 흥미롭습니다. 물론 저도 이런 사진 많이 찍습니다. 책임은 찍는 사람의 몫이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 혹은 의도에 혹은 벌금에 의지를 갖고 찍는 것이죠. 오늘은 좀 무거운 이야기를 한번 꺼내봐야겠어요. 박선태님이 사진에 대한 태클은 아니지만 또 사진을 한평생 하는 사람으로서 불편한 게 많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는 사람의 의도와는 상관이 없다. 성적 수치심이나 불쾌감은 당하는 쪽 입장에서 항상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법적으로도 그렇고요. 물론 사진 찍는 분들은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억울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당하는 사람의 입장이에요. 그거를 부정하고 싸우기 시작하면 그건 굉장히 위험해요. 우리가 거기까지는 인정을 최소한 해야 돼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불쾌했다면 그건 불쾌한 게 맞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인정을 하고 이런 힘든 이야기가 나올 때는 전에 수전 손택 책을 갖다가 제가 여러 가지를 다이제스트 하면서 나왔던 분이 한 분 있어요. 도로시아랭. 사진을 굉장히 잘 찍더군요. Street photographer라고 해도 될까요? 어쨌든 야외에서 찍었으니까, 그리고 정해진 틀 안에서 기획을 가지고 촬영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street photographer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street photographer 중에 정말 끈질기게 자기가 찍고 싶어하는 걸 찍는 분들이 있어요. 그 대상이 누구건 간에 내가 원하는 그것을 찍기까지 굉장히 물고 늘어지는 근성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도로시아 랭이 만나보지 못했지만 그런 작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전 손택이 이분을 언급을 했겠죠. 사진이 결코 객관적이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데 도로시아 랭의 사진을 빌었어요. 도로시아 랭의 사진이 얼마나 찍는 사람의 의도가 들어가는지를 보여주는 우리가 한 번쯤은 봤을 만한 사진이죠. 이민자 어머니, 도로시아 랭의 작품입니다. 한 번은 보셨을 거예요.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사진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도로시아 랭은 FSA라고 Farm Security Administration 해가지고 농업안전국이라는 FSA가 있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미국의 농촌, 피폐한 모습과 고통스러운 현실을 고발하고 기록하고 사람들에게 알릴 그런 사진을 찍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명의 사진작가들을 미국 전역에 취재를 보낸 거예요. 농업안전국에서. 그 여러 사진작가들 중에 도로시아 랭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찍혔던 사진 중에 가장 큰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사진이 바로 이 이민자의 어머니라는 사진입니다. 아이들이 엄마 등에 기대고 있고 옷도 좀 뜯어진 것 같은 느낌이 나는가요? 머리도 좀 산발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어머니의 표정, 굉장히 힘들지만 아이들을 위해 강인한 그런 어머니의 모습. 이 모습이 미국 전역에 나갔습니다. 도로시아 랭은 훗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굶주림에 지친 엄마와 아이들한테 자석같이 이끌렸어요. 그들을 찍고 있을 당시 내 스스로 손에 카메라를 쥐고 있는 것을 느끼지 못했어요. 어떤 말도 건네지 못했죠. 배고픈 사람에게. 그녀의 이름도 나이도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묻지 못했는데 그녀 스스로 다가와 자신은 32살이며 얼어붙어 버린 땅에서 캐지 못한 야채들을 찾으러 나왔다는 말을 했습니다. 주변에 새들이 날아다니자 아이들은 돌을 던지기 시작했고 돌에 맞은 새는 이들의 배를 채웠죠. 나는 내가 끌고 온 자동차 바퀴를 뽑아서 팔아 이들에게 줄 먹을거리를 샀습니다. 아이들이 허겁지겁 먹고 난 후에도 먹지 않은 엄마는 아이들 몰래 숨겨둔 먹을 것을 저에게 건네며 고맙다는 말을 했죠. 나는 무엇을 위해 사진을 찍고 있는가? 나는 왜 카메라를 들고 있는가? 내 삶의 출발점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이렇게 감동적이고 이렇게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이 사진은 미국 농촌의 현실, 이민자의 삶을 조명하며 사회에 변화를 주었고 모성애의 강인함으로 감동을 주었습니다. 물론 이 완두콩 농장에도 어마어마한 구호물품이 답지했죠. 여기까지가 이 사진작가 입장에서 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진을 말이죠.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스트리트 포토그래퍼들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사진 찍는 거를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는 엄마의 얼굴이 보이십니까? 카메라를 피해서 도망간 아이들의 숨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이 불쾌한 상황이 보이십니까? 지금부터 이런 불쾌한 측면에서 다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3,000명 정도의 노동자들이 완두콩 농장에서 일하던 곳입니다. 이 여성분의 나이가 32살이라는 정보만 듣고 6장 정도의 사진을 찍고 도로시아 랭은 현장을 떠납니다. 이분의 이름이 플로렌스 톰슨이라는 것은 40여 년 후에 한 신문사 기자에 의해 밝혀집니다. 그런데 플로렌스 톰슨은 이분은 완두콩 농장에서 일하던 분이 아니었습니다. 가족과 함께 왓슨빌로 가는 도중에 자동차가 고장나서 농장 캠프에 잠시 주차를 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도로시아 랭이 사진 촬영에 관해 설명하고 어디에 나가는 사진인지 이런 것들을 밝히지 않았던 겁니다. 도로시아 랭의 자서전 같은 거 책에 보면 저 여인이 사진을 찍어도 괜찮다는 눈빛을 보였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 말로 미루어 보건대 정확하게 촬영을 허락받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 가족은 구호 물품은 구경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생 가난한 모습의 대표 사진으로 전 세계에 알려졌고 그 사실이 굉장히 수치스러웠다고 합니다. 평생 동안. 이 어머니는 병에 걸려 임종을 앞두고 그제서야 일평생 고통스러웠던 세월을 안겨준 사진작가를 용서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이 사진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제도적으로 뒷받침이 되는 좋은 일들이 생겼겠지요. 죽어가는 아이를 찍고 있는 사진작가. 사진작가는 총으로 싸우지 않고 사진으로 싸운다는 사명감. 기자가 펜으로 싸우는 것처럼 사진작가는 사진을 통해서 더 많은 영향을 주고 더 많은 사람을 살리고 더 많은 권력을 움직여야 한다는 사명감, 철학. 그것은 늘 논란의 중심입니다. 또 그로 인해 자살을 하는 사진작가가 무수히 많습니다. 하지만 사명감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정보를 릴리즈하고 초상권 허락을 득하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것이 옳은 일인가? 이것은 자유롭지 않습니다. 한 장의 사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개인의 희생보다 값진 것이다 라고 누가 마음대로 선언합니까? 함부로 선언할 수 없는 것이죠. 플로렌스 톰슨의 사연이 알려지고 전국에서 또 후원금이 35,000달러나 도착했고 그 당시 돈으로 위로의 편지도 수천 통이 도착했습니다. 어머니의 묘비에는 이민자의 어머니 플로렌스 레오나 톰슨, 강인한 미국 모성의 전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진작가와 어머니는 화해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무 죄도 없이 40년 동안 고통을 받았던 지나가는 한 사진작가에 의해서 고통받으며 살았을 어머니의 인생에 대해서는 우리 사진작가 여러분들이 반드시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I like to know, I like to know your name. Some risk it all, and some play it safe. Some wish they had what some call remains. It may be new, or it can be old. The longer it lasts, new things unfold. I like to know.